무릎에 물이 찬다, 어떻게 하면 좋겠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남편이 73세인데 한 달 전부터 물도 차고 무릎 주사도 맞고 물도 빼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또 어떤 분은 무릎에 물이 차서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빼는데 어쩌면 좋습니까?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자, 무릎에 물이 찬다는 거는 무릎에 염증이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염증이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 물이 찬다, 염증이 생긴다. 자, 그냥 염증이 생겨서 특별한 이유가 없이 무리를 하거나 조금 우리가 격렬하게 이제 사용을 하거나 너무 과사용을 했을 때 무리가 가서 염증이 생기면서 물이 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한 가지 경우는 뭐냐면 무릎 안에 어떤 병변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연골판이 찢어져 있거나 아니면 연골이 손상돼서 관절염이 생겨 있거나 그런 상태에서 물이 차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개의 치료 방법은 어떨까요? 극명하게 다릅니다. 자, 무릎에 무리가 가서 단순하게 염증이 생기고 그걸로 인해서 물이 찬다면 그 염증에 대한 치료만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을 빼고 뭐 주사를 쓴다든지 아니면 약을 쓴다든지 아니면 얼음찜질을 해서 물을 말린다든지 이렇게 보존적인 치료를 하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연골판이 찢어졌거나 아니면 관절염 때문에 물이 차는 거라면 그 원인 치료를 해주셔야 물이 안 차게 됩니다. 그러니까 관절염 때문에 물이 차는데 관절염은 놔두고 물만 열심히 빼고 염증 치료만 한다. 그러면 물론 치료할 당시에는 물을 빼고 뭐 주사를 쓴다 그러면 일시적으로 좋아지겠죠. 그렇지만 또 조금만 무리를 하게 되면 또 물이 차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반복이 되겠죠. 그래서 물이 찬다고 그래서 무조건 그거에 대한 치료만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물이 차는 원인을 정확하게 주치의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서 원인이 뭔지, 그래서 그 원인을 제거를 해주셔야 좀 편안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